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제자교회 팔월 마지막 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교회에 처음 오신 새가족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환영하는 만남이 각 예배 후 이 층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아 참석해 주십시오. 팔월을 보내고 구월을 맞이하는 월상 예배가 오늘 저녁 열한 시에 있습니다. 월상 예배 관계로 내일 새벽 기도회는 드리지 않습니다. 원로 목사 초청 모임을 구월 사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본교회에서 섬깁니다. 금요 기도회가 구월 오일에 다시 시작됩니다. 하반기 전도특공대가 개강합니다. 구월 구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이 층 비전홀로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순장 모임은 구월 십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재개되며 순모임은 십이일 금요일부터 시작합니다. 순이 살아야 교회가 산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모임에 힘써주시길 바랍니다. 장재숙 집사님을 이 다시 팔 순 순장으로 임명합니다. 청년부 김성민 형제님이 월계 이동에 매튜스 도넛을 개업하였습니다. 오남성교회 변재일 집사님의 장인이자 칠 교구 윤정민 집사님의 부친께서 지난 이십육일에 소천하셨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위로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인생은 모으고 소유하는 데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나누고 베풀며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며 살아가는 제자교회 성도가 됩시다. 기타 교회 소식과 교우 동정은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 고맙습니다.